안녕하세요. 다나암병원 운동처방사 정진영입니다.
진료원장 김태형입니다.
오늘은 김태형 원장님과 암환자와 함께하는 근력 스트레칭 운동 첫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실 때 주의점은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몸이 비틀어지지 않게 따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목 스트레칭부터 하겠습니다. 합장하신 상태에서 턱을 천천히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머리를 가볍게 눌러주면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끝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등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팔 근력 운동을 하겠습니다. 양손 털어주고 손 쥐었다 폈다 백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집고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손 털어주고, 자, 양손 옆에 놔주시고요. 자, 옆으로 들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 앞으로, 자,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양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 손은 옆에 짚어주시고요. 반대 손은 크게 원 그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자, 깍지 껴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뒤로 깍지. 가슴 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숙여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을 위아래로 깍지 껴주고 천천히 무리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아래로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운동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따라해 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저처럼 뻣뻣하신 분들도 따라하시기 쉬운 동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운동을 하실 때 너무 무리하게 따라 하시게 되면 몸에 무리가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되는 동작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되는 데까지 동작을 하고 거기서 더 나가지 않고 매일 반복하시면 언젠가 좋은 동작으로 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